백년시장.
백년시장! 백년시장.
백년시장.
백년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아유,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
어서오세요.
아, 우리 소문난 닭집 왔는데요. 그 20여 년 동안 유지해 올 수 있었던 비결이 뭔가요? 이게 장사가 안 되면 유지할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한 아이템으로만.
일단 소비자들께서 먼저 아시죠? 일단 이 집 제품은 어, 닭 같은 건 신선도하고 관리를 잘해서 믿음이 간다. 마트나 이런 데에 비해서 신선도를 소비자들이 먼저 알고 계시는 거죠.
어,
가격은 좀 차이 날 수 있지만 일단 식품이다 보니까 내 가족이 먹는 식품이다 보니까 신선도를 많이 저, 따지다 보니까 그래도 오래 다니시는 게 편하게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.
가정에서 생닭 사가는 거는 주로 이 닭 볶음탕 뭐 이런 거 하려고 가져가는 거죠?
거의 볶음탕용이 많죠. 이제 백숙용은 조금 좀 가장 흔하게 할 수 있는 게 볶음탕용이다 보니까 이제 어 중간치 정도, 3, 4인분 중간치 정도가 가장 많이 나갑니다.
예. 음, 음, 음. 거.
가슴살 눌렀을 때 단단한 거, 미끄럽지 않은 거.
아, 단단한 거. 미끄럽지 않은 거.
일단 육안으로 보면 색깔이 붉은색이 납니다.
응?
이렇게.
어.
붉은색이 나고요.
그럼 약간, 약간 이게 좀 오래된 거는 무슨 색이 나나요?
허연, 색깔이 허였습니다.
아, 허.
핏물이, 이 다리의 핏기가 빨간색이 하얘집니다.
응,
핏물이 빠졌기 때문에.
응.
얘네는 그 육,
가슴을 눌렀을 때 탄력이 있고, 이제 다리살이 핏기가 선명한 거.
네. 네.
그게 싱싱한 거죠.
네.
어,
얘네들은 신선도가 떨어지면 핏기가 다 빠져버리게, 빠져버리기 때문에 닭이 하얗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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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 물 뿌리고 파는 닭들, 그런 것들 물렁물렁한 것들은 신선도가 많이 떨어진다고 봐야죠.
음, 네, 네.